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오늘 삼랑진읍 미전리라는 곳에 마을 맨 뒤쪽에 풀빌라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. 나지막한 산 밑에 있는 풀빌라인데 사전에 한번 둘러봤는데 펜션, 풀빌라 이런 걸 많이 보러 가봤는데 이런 집 처음 봤습니다. 너무 멋지고 괜찮은 집 같습니다. 지금 이게 매물로 나왔는데 가격도 상당히 괜찮은 듯 합니다. 일단 집을 바깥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어, 애들이 가족끼리 놀러와서 두세 식구가 와서 놀기 엄청 좋도록 해놨습니다. 그리고 집 지붕 위에는 태양광을 설치를 해놨습니다. 군데군데 어린이 놀이터고 애들 놀이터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집을 조경을 잘 해가지고 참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. 하단인데 꽃이 참 이쁘게 피어가지고 있네요. 아, 여기도 꽃이 아니고 리본을 달아서 꽃처럼 만들어 놨네요. 너무 이쁩니다. 그런데 속을 뻔했네요. 여기도 애들 놀기 좋게끔 해놨고, 또 애들이 놀 때 모래 같은 것도 막 안 들어가게끔 장화도 딱 비치를 해놨고, 여기는 또 토끼가 자라고 있습니다. 토끼를 키우네요. 애들이 좋아할 만한 것만 딱 해놨네요. 대추나무에 대추도 열어가지고 있고, 여기는 소품 보관 창고입니다. 여기는 외부 화장실입니다. 간단하게 세면할 수 있고 화장실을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여기는 외부 창고입니다.
여기는 세탁실하고 보일러실이고 그렇습니다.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네요. 이 층에서 내려오는 계단이고 그렇습니다. 이제 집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집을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여기도 조경을 해가지고 주인이 상당히 센스가 있어 보입니다. 이 금목서 나무에다가 리본을 달아가 꽃이 피는 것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여기는 야외 취사를 하는 곳입니다. 바베큐 파티 같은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여기도 바깥에서 좀 차도 마시고 할 수 있도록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놨고, 여기는 수영장이네요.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입구에도 상당히 넓게 넓은 공간이 있어 가지고 여기 신발 같은 걸 다 벗을 수 있도록 해놔놨고, 통유리로 된 삼 단 중문을 만들어 가지고 슬라이딩 도어 해가 아주 부드럽게 해놨네요. 참 이쁘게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바깥도 다 보일 수 있게끔. 그리고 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은 층고를 상당히 좀 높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천장이고 이런 거는 전부 편백으로 해가지고 아직도 편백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. 소파도 넣어놨고 아주 넓게 잘 돼가지고 있습니다. 애들 딱 좋아할 수 있도록 공룡 인형도 상당히 진열이 돼가지고 있네요. 여기는 침실입니다. 깔끔하게 돼가지고 있습니다.
벽난로도 설치를 해놨고, 또 여기는 욕실입니다. 아, 욕실도 상당히 넓게 해놨네요. 어, 애들 그 욕조도 다 만들어 놨고 깔끔하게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침실입니다. 이 가족이 다 한 방에 애들하고 잘 수 있도록 넓은 침실이고, 어, 또 통유리를 좌우로 넣어 가지고 햇볕도 잘 들어오고 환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물론 커튼은 다 해가지고 바깥에서 안 보일 수 있는 가림막을 다 만들어 놨고, 방에 딸린 욕실입니다. 와, 욕실도 너무 깔끔하게 잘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샤워실입니다. 그리고 현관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는 별도로 떨어진 공간입니다. 주방입니다. 넓은 식탁이 있고 냉장고하고 딱 주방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으로 애들 놀이공간이 있습니다. 엄마들이 취사 준비를 할 때 또 옆에서 바로 노는 걸 봐야 안심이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바깥에 아까 밖에서 보셨듯이 미니 수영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지붕을 다 만들어 놔서 비가 오는 날이나 이런 날도 수영을 할 수 있도록 다 시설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 계단도 완만해 가지고 연세가 드신 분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. 끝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가지고 있고, 이 한 가족이 다 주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침대가 딱 준비되어 가지고 있네요. 상당히 깨끗하게 잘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. 둘러보니까 여기는 이 풀빌라 영업을 하실 분 같으면은 그냥 바로 들어오셔 가지고 손 하나 안 대고도 그냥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깔끔하게 잘 돼 가지고 있고 전혀 손볼 게 없습니다. 깨끗하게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집은 내가 필요하면은 또 나도 사용을 하고 또 풀빌라로 운영을 해 가지고 돈도 벌고 이렇게 해도 될 만한 그런 충분한 멋진 풀빌라입니다. 그리고 또 뭐 별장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고 실제 와서 거주를 하셔도 될 만한 그런 집 같네요. 그리고 이 집이 워낙 장사가 잘 되고 인기가 좋아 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이러니까 평일 같은 오늘도 또 예약이 되어가 있답니다. 아주 멋지고 괜찮은 풀빌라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